하늘천 목숨명 어조사지 이를 위 성품성이요. 따를 솔 성품성 어조사지 이를 위 길도이요. 가출수 길도 어조사지 이를 위 가르칠 교이니. 길도 어조사야 사람자는 안일불 가할가 잠깐수 잠깐유 떠날리 어조사야이니 가할가 떠날리면 안일비 길도 어조사야이라. 오를시 연고고로 군자군 사람자는 경계할개 삼갈신 어조사호 극이 바소 아니불 볼도하며 두렬공 두렬구 어조사호 극이 바소 아니불 들을문이니라. 없을막 나타날현 어조사호 어두울은이며 없을막 나타날현 어조사호 작을미 니 연고고로 군자군 사람자는 삼갈신 극이 홀로독 어조사야이니라. 기쁠희 성낼노 슬플에 즐거울 낙 어조사지 안일미 드러날 발을 이를 위 어조사지 가운데 중 이 드러날 발 말이을이 다게 가운데 중 절도절을 이를 위 어조사지 화할화이니 가운데 중 어조사야 사람자는 하늘천 아래하 어조사지 크을대 근본본 어조사야 이요 화할화 어조사야 사람자는 하늘천 아래하 이 어조사 지, 통달할 달, 길도, 어조사 야, 이니라. 이를 지, 가운데 중, 조화로울 화, 이면, 하늘천, 땅지, 이, 자리 잡을 위, 어조사 연, 하며, 일만만, 물건물, 이, 자랄 육, 어조사 연이니라. 오른 우는 차례 제, 한일, 글장, 이니라.